장난감이에요. 안녕하세요, 진구친구입니다. 제가 LA 날씨가 삼 개월 동안 구름 한 점 없는
In eight hundred feet, turn left onto Sawtelle Boulevard.
구름 한 점 없는 트루먼 쇼 같은 날씨였다고 얘기 말씀드렸잖아요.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오늘 비가 왔어요. 엘에이, 그 날씨가 변하고 있어요. LA 날씨가 원래 안 그랬거든요. 비는 겨울에만 잠깐씩 와요. 여기 눈이 안 오기 때문에. 근데 비가 왔네요. 이야, 좀 덥고 그랬는데 날씨가 뭔가 바뀌고 있는 거죠. 요즘 계속 홍수 나고 지진 나고 토네이도 오고 자연재해가 많으니까 아침 먹어요. 미국에서는 엘에이에서는 비를 거의 못 보기 때문에, 아, 비가 좀 오긴 와야 돼요. 가뭄이 있어가지고. 비 그쳤어요. 빵! 비가 한 오 분, 오 분이 뭐야. 아, 하늘 엄청 파라네요. 옷 좀 보러 왔어요. 미국에서 옷을 볼 때 좋은 이유는 이 매장에서 옷을 볼 때 점원들이 이렇게 아, 오셨어요. 뭐, 뭐, 뭐 고르세요? 이런 게 없어요. Just look around and okay, let me know. 그래서 가요. 그게 다야. 그러니까 와가지고 옆에서 서 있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난 그게 너무 좋아요. 옛날에 어렸을 때 옷 한번 고르려면 야 진짜 한참을 고르고 막 미안해서 아 이거 입어볼라 해야 되는데 미안하니까 막 나중에는 엄마가 사다 준 거 그냥 입고. <laughs> 장난감이에요.
이게 삼십삼이라고? 여기 놀스트롬 몰에는 남자 화장실이 희한하게 이 레스토랑 안에 있어요. 제가 오늘은 맛배기로 이 쇼핑몰 보여드린 거고요. 해야 될 게 있으니까 다음에 헐리웃 어딘가에서 더 자세하게 쇼핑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곳들 소개해 드릴게요. 우리는 지금 음, 야사이라고 굉장히 맛있는 Japanese grill인데 한국식이야, 한국식. 이런 거.
아, 뜨거. 어, 뜨거. 어우, 손 뒤는 것 같네. 열네 개예요. 날씨 엄청 좋죠.